서둔교회 소년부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예수님 나의 자랑, 주의 이름 전하리. 어느 때에도 어느 곳에도 주의 말씀 배워가리. 그분을 알기 원해. 주의 말씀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주의 이름 전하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령님 채워주세요. 내 맘 사랑 가득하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삶이 비전으로 자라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비전으로 자라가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행복하게. 아멘. 성령님 채워주세요. 우리나라 사랑 넘치게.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행복하도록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자라가게 채워주세요. 도와주세요. 사랑으로 가득하게 희망으로 행복하게. 아멘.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혼란한 세상 속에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영상으로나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우리가 지었던 죄를 주님 앞에 나와 고백합니다. 우리보다 더 우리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기도 어려운 세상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주의 자녀로서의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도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요입니다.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지난 한 주간 추석이었는데 어떻게 가족들과 그리고 친척들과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네, 코로나로 인해서 친척들과 모이지 못해서 혹시 아쉬운 마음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네, 오늘은 기쁜 주일이에요. 우리 아쉬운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음, 친구들 혹시 하얀 거짓말이라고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하얀 거짓말이 무슨 뜻일까요? 하얀 거짓말은 남에게 해가 되지 않는 거짓말이라는 뜻으로 우리가 선의의 거짓말이라고도 해요. 어, 그러면 우리 친구들 혹시 이 하얀 거짓말을 해본 적이 있나요? 엄마가 차려주신 음식이 별로 맛이 없어도 음, 엄마 맛있네 라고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 아빠가 별로 잘생기지 않았어도 음, 아빠 멋있다 라고 이런 하얀 거짓말쯤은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것 같아요. 어, 전도사님 아이들은 이런 하얀 거짓말을 잘해요. 엄마, 아빠 되게 젊어 보인다. 네, 엄마 아빠는 이것이 하얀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 말을 들으면 은근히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자, 오늘 이 하얀 거짓말이라는 말과 비슷한 느낌의 하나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들려주려고 해요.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라고 했지요? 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아니, 전도사님, 싸움을 하라니요. 싸움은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 친구들 혹시 있을까요? 아니면 전도사님, 선한 싸움이라는 게 있나요? 싸움은 다 나쁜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과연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 어, 이것이 말하는 성경의 의미가 무엇인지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신약 성경 중에는 바울이 쓴 것들이 많이 있어요. 바울이 편지 형식으로 각 교회나 개인에게 보낸 것들이 있는데요. 그중 오늘은 디모데 전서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디모데 전서는 바울이 누구에게 보낸 편지일까요? 디모데 전서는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 형식의 글이에요. 디모데는 헬라인 아버지와 유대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디모데는 바울이 일 차 전도여행 중에 그의 고향에 들렸을 때 바울의 설교를 듣고 개종했어요. 그리고 이 차 전도여행 때에는 바울의 선교 동역자로 따라 나섰어요. 그 이후 디모데는 바울의 충성스러운 동역자가 되었고 때로는 바울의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특정 교회에 파견되기도 했지요.
디모데는 바울이 이방인 교회들이 거두어준 헌금을 갖고 예루살렘에 갔을 때도 동행했어요. 또한 바울과 함께 감옥에 갇히기도 했었어요. 바울은 이러한 디모데의 인품과 충성스러운 봉사에 대해 크게 감격하고 감사해 하기도 했지요. 디모데전서 후서는 바울이 보낸 목회 서신 중 하나예요. 바울은 에베소 교회에 남겨진 자신의 충성스러운 동역자인 디모데에게 교회 안에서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교회를 돌보는 목회직을 잘 수행하도록 행동 지침 등을 적어서 보낸 거예요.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보낸 그 편지의 내용을 살펴보려고 해요. 디모데전서 육 장은 바울의 네 가지 명령으로 시작되고 있어요. 첫째, 이것들을 피하라. 둘째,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셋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넷째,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 네, 바울의 이 네 가지 명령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살펴볼 건데요. 먼저 첫째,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네, 말씀해 보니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연 이것들이 무엇일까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엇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고 다른 교훈을 따르게 되면 사람들이 교만하여진대요. 그리고 변론, 언쟁, 즉 말다툼을 좋아하게 되고요. 투기, 투쟁, 즉 다툼을 좋아하게 된대요. 그리고 비방, 즉 남을 비웃고 헐뜯어서 말하는 것을 좋아하게 되고요. 그리고 악한 생각을 하게 된대요. 또 돈을 사랑하고 탐내다가 결국에는 유혹을 받아 죄를 짓게 된대요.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않고 다른 교훈을 따르게 되면 사람들은 변론, 언쟁, 투쟁, 투기, 비방, 악한 생각, 욕심과 같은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된대요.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것들을 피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변론, 언쟁, 투기, 투쟁, 비방, 악한 생각, 욕심과 같은 이런 것들을 피하고 그리고 뒤이어서 이것들은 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둘째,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우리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여기서 의란 옳은 행동, 바른 행동을 의미해요. 그리고 경건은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리고 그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이야기해요. 바울은 목회직을 수행해야 하는 디모데에게 의로운 행동, 즉 바른 행동을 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경건한 삶, 즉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믿음을 잘 지키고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대해주고 사람들을 참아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셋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네, 말씀해 보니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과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무엇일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과 싸우라는 걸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이야기는 선한 경주 속에서 경주하라 라는 이야기예요. 디모데가 에베소에서 목회직을 수행할 때 하얀 거짓말이 아닌 진짜 거짓말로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사람들의 믿음을 잘못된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성도들의 믿음을 흔들었어요. 바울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삶을 살아라고 당부하고 있어요. 바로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이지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는 것은 바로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는 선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넷째, 영생을 취하라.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네, 바울이 디모데에게 마지막으로 영생을 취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 라는 의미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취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앞에 이야기했던 세 가지 명령을 기억하면 돼요. 첫째, 이것들을 피하라. 변론, 언쟁, 투기, 투쟁, 비방, 악한 생각, 욕심과 같은 이것들을 피하고, 두 번째, 의와 경건, 믿음과 사랑, 인내와 온유의 삶을 따라 살아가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선한 싸움을 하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했던 네 가지 권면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첫째, 이것들을 피하라. 둘째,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 셋째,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넷째, 영원한 생명을 얻으라. 네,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쉽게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믿음을 지키는 것은 달리기 시합과도 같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리라는 것을 확신하며 할 수 있는 한 승리할 때까지 열심히 뛰어가십시오. 이것을 위해 그대는 부르심을 받았고 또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스도를 향한 신앙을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다시 만나기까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그날이 오기까지 악은 흉내조차 내지 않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의 마음을 간직해야 돼요. 그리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그 모습은 마치 결승점을 향해 달리기 시합을 하는 선수와 같아요. 만약에 달리기 하는 선수가 결승점을 향해 뛰다가 어, 다른 곳에 눈길을 두거나 아니면 결승점이 아닌 다른 길로 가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거나 아니면 결승점이 아닌 다른 곳으로 도착하게 돼요.
달리기 하는 선수가 다른 곳에 눈길을 두지 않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오직 목표점을 향해 최선을 다해 달려가듯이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렇게 우리가 믿음을 지킨다면 영원한 생명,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되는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달리기 시합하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영원한 생명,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한 네 가지 명령을 잘 기억하고 소년부 친구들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달리기 하는 선수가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리는 것처럼 우리 소년부 친구들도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길 바래요. 그리하여 하나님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만나기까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끝까지 잘 지키도록 도와주세요. 다툼, 악한 생각, 욕심은 버리고 사랑과 온유의 마음을 가지며 경건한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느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뿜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주기도문으로 소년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